자, 안녕하세요. 낚시꾼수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5월 13일 화요일, 물때는 이제 여덟물입니다. 이제 살이죠. 물이 가장 빠른 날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일반 분들이 이제 물때를 보실 때는 달을 보시면 됩니다. 달이 동그랗게 떠 있으면, 아주 이쁘게 동그랗게 떠 있으면 바닷물이 가장 빠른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반대로 초승달이 있으면 물이 가장 약한 조금이라고 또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물이 셀 때는 이제 바다로 따지면 조업은 잘 사실 좀 힘들고요. 이제 낚시로 했을 때는 뭐 갯바위나 아니면 배를 탔을 때, 오히려 이제 좀 큰 놈들이 무는, 낚시로는 물때가 좋고, 이 바다에서는 물때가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다음에 이 그물이나 뭐 예를 들어서 그 통발 이런 것들을 좀 놓는 이런 작업 중에는 좀 힘들어요. 물이 빠르면 물이 조금 때가 좋아요. 아, 점농어죠. 요 왼쪽 거는 점농어고 오른쪽 거가 이제 민농어인데, 확실히 점농어들이 좀 빨리 올라옵니다. 뭐야 너는. 오, 살이 좀 빠졌네. 크긴 큰데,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니? 뭐 못 먹었나 보네. 아예 이런 거, 못 먹었네, 못 먹어. 살이 없네. 살이. 이런 거 좀 놔줘야 돼요. 저거는 가치가 없습니다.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저런 걸 잘못 썰면 이제 물살이에요. 보통 일반 소비자분들이나 뭐 인터넷 어디를 제가 살펴봐도 뭐 자꾸 자연산보다 양식이 자꾸 맛있다고 하는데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말도 안 되는 소리. 근데 저도 이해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좋은 자연산 횟감을 먹어볼 수 있는 기회가 적어요. 일반 사람들은요. 그러면 양으로 따지면 양식 생선들이 뭐 월등하기 때문에 어떤 횟집이든 전부 다 양식 활어를 취급을 하죠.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자연산을 취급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근데 현지나 이런데 저처럼 인터넷 판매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현지에 가보면 이제 놀러 이제 가시면 바닷가 가면 자연산들이 좀 있죠, 종종. 그래서 이제 먹게 되면 또 비싼 값을 치러요. 자연산을 이제 먹으려면 자연산이니까 조금 더 비싸게 받는 경향도 있고요.
그리고 또 반대로 또 싸게 먹을 때도 있는데, 와, 뭐 자연산 돌돔이 키로에 5만 원밖에 안 해요. 막 인터넷 보면 뭐 막 그 바닷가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리뷰하시는 분들 계시죠. 아우 뭐야, 야 물 튀잖아, 씨. 그래갖고 먹으면 정말로 만족을 50%도 못합니다. 그 이유는 이 생선이 가장 좋은 그 맛을 내는 시기가 있습니다. 그 이제 상태죠. 생선 상태에 따라서 정말 맛있는 때가 있는데, 그때 고기들이 사실 어부분들한테 잘 잡히는 시기가 아닙니다. 저희가 먹는 시기는 항상 와, 요 정도 사이즈 돼야 됩니다. 요 정도. 와, 저 또 살도 엄청 쪘네, 금풍생이가. 뭐야, 얘도 큰데 얘도 살이 없잖아요. 얘 왜 이렇게 살이 없는 애들은 아예 이 북발로서 가치가 없습니다. 가치가. 근데 이런 걸 잘 모르고 이제 어차피 이게 경매가 돼서 저기 횟집으로 이제 납품을 가겠죠. 이제 중매인이 이제 횟집 소매로 넘어가서 그 소매 하시는 분들이 손님분들한테 이제 영업을 해서 요걸 팔겠죠. 그러면 맛이 없습니다. 저는 100% 확신할 수 있어요. 저런 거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매일매일 생선 회를 뜨는 사람이라 그 각각 생선에 대해서 맛이 가장 좋은 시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저렇게 이렇게 회를 손질하실 줄 아는 분들은 딱 느낌이 옵니다. 회를 썰다 보면 뭐 포를 떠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조금만 해보시면 다 알 수 있는데, 저희가 이제 장사하잖아요. 그러니까 뭐 맛없는 것도 맛있다고 해서 팔아야 되는 뭐 그런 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뭐 대다수죠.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못하는 게 저희 손님분들이 되게 예민하세요. 그래서 좀 하도 이제 좋은 것들을 좀 많이 좋아하시고, 또 제가 처음에 이제 했던 게 이제 낚시로 이제 좀 낚시 손님분들이 많았기 때문에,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잡아서 드셔보셨기 때문에 일반 분들보다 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기준이 높아요. 생선을 보는 기준이. 왜냐하면 낚시는 최상위 조업이거든요. 조업들 중에 이제 그물로 잡는 게 아니라 정말 스트레스 없이 고기를 잡는 거라.
뭐 항상 비슷비슷하죠. 뭐 갑오징어, 그리고 문어, 막바지 이제 해삼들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. 해삼은. 오, 저 홍해삼도 꼈네요. 빨간 색깔. 좀 크네. 와, 홍삼 크네. 전복이 좀 나온 것 같은데. 아, 예, 전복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복이 가격이 올라가고 비싸갖고 전복을 못 사겠네요. 1.5kg 나가네. 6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6개, 6개 1.5kg네요. 키로 4미짜리죠. 일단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전복을 좀 어디 좀 몸이 안 좋으신 분이 계셔서 자연산 전복을 계속 이제 좀 필요로 하신 분이 계신데 저 한 달 넘게 못 해드렸어요. 계속 안 맞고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. 요즘은 자연산 전복도 참 귀해졌습니다. 예. 작년에 많이 나왔었는데 작년만 해도 뭐 이러질 않았는데 한 해 한 해 갈수록 좀 바다에서 나온 수산물들이 좀 귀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사리물이라 물이 빠른 물이라 뭐. 와, 아, 요거 그거네. 저 갑오징어 나왔네, 요거. 쟤는 일반 갑오징어가 아닙니다. 입술무늬 갑오징어예요. 좀 대형급으로 크는 녀석입니다. 좀 떠봤는데, 떠봐서 저 예전에도 많이 맛봤는데, 뭐 살은 두껍고 좋은데 약간 일반 저희 갑오징어보다 좀 싱거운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 경매장 영상은 좀 여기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물이 좀 빠른 날이라 물건이 많이 없네요. 그래도 오늘 좀 예약권이 좀 있어 갖고 좀 어떻게든 좀 받아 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여수 군내리 수협이고요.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